제가 계속 끊임없이 뮤지컬도 하고 솔로 활동도 하고 단체 활동 등 또 여러 활동들이 겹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laughs> 너무 지치시고 힘드실 것 같아서 좀 고민을 했는데 어, 그래도 이렇게 공연을 막상 하니까 또 여러분들과 또 얘기도 하고 재밌게 여러분들 즐기시는 모습 보니까 되게 기분 좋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공연이긴 하지만 약간 온전히 여러분과 저와의 시간이잖아요. 다른 것들은 사실 온전한 저와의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개와 고양이의 시간이지. 아무튼 뭐 이렇게 시간 낼 수 있어서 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뭐 항상 이렇게 또 제 생일을 특별한 날로 만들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요즘에 뭔가 여러분들이 아니라면 제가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굉장히 힘을 많이 얻는 것 같고, 어, 앞으로도 좋은 무대와 노래 많이 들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계속 함께해 주십시오. 네. teentop 노래 진짜 좋아요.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거 많이 나가니까 바쁘게 챙겨보시고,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이 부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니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